안녕하세요. 싱크웍스의 최연훈 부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TI MCU 디에스피를 개발하는 JTAG 에뮬레이터 중에서 가장 고성능 계열인 엑스디에스 오육공 브이투 계열의 다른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윈텍 디지털사의 엑스디에스 오육공 브이투 베이직이라는 모델을 소개를 드렸었죠. 어, 오늘은 블랙호크사의 유에스비 오육공 브이투 에스티엠이라는 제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블랙호크사의 유에스비 오육공 브이투 에스티엠 제품도 티아이사의 엑스디에스 오육공 브이투 기술을 어, 따랐고요. 그래서 이제 기본, 기본 성능은 아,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런데 이제 특징이 몇 가지 있습니다. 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전원 공급을 해주지 않아도, 전원 공급을 해주지 않아도 동작을 하는 아, 에뮬레이터입니다. 즉, 아, 유에스비 전원만으로도 어, 동작 가능한 아, 제품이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나와 있는 제품들 중에서는 이제 거의 예, 유일한 아, 제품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어, JTAG 커넥터를 어, 여러 가지 종류를 어, 제공을 합니다. 어, 즉 엑스에스 오육공 브이투 베이직 같은 경우는 표준 십사 핀 커넥터만을 제공을 했다면 블랙호크사 아, 유에스비 오육공 브이투 에스티엠 같은 경우는 표준 십사 핀 커넥터, 그리고 암용 이십 핀 커넥터라든지 아, 그 외에 이제 에, 다른 에, 이십 핀 커넥터 어, 이런 것들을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블랙호크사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에뮬레이터 이쪽 계열의 명가죠. 스펙트럼 디지털사와 함께 예, 더불어서 굉장히 오래된 회사고요. 어, 그래서 어, 제품 신뢰성은 상당히 에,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에, 이 블랙호크사도 어, 에이에스가 조금 이제 국내 소비자들한테는 아, 좀 불만인 부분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어, 보통 에이에스가 보통 한 십이 주 정도 걸리시고, 어, 고장이 나면은 이제 에이에스 비용이 예, 좀 많이 발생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이제 해외로, 어, 이 수리품이 배송돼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고요. 어, 어, 유에스비 디버깅을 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